안녕하세요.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오늘은 이유 유럽 정상들이 온실가스 감축 위해 원자력 발전 필요한 것에 대해서 합의했다는 것이 오보인가 진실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키 포인트는 이번 내용을 들으시면 이유 연합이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원자력 발전을 위해 필요하다는 회원국들의 동의를 얻어 합의문 서명한 것에 대하여 한국경제신문과 매일경제신문에서 발표한 기사가 오보라는 산업통상자원부의 보도자료와 미디어오늘, 에너지전환포럼, 펜앤드마이크의 보도자료를 비교한 바 환경과 매경신문의 보도가 오보인지 진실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한국경제신문에서는 이유 정상들이 원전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경론 끝에 합의를 했다고 하였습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제로 어, 타결에 대해서 폰데어 라이엔은 백삼십일조 원을 투입하기로 하였다고 했으며, 폴란드를 제외한 유럽연합 이십칠 개국이 이천오십 년까지 유럽 대륙의 탄소 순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기로 합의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반대한 체코와 헝가리는 온실가스 감축 방안 중 하나로 원자력 발전을 인정하며 다른 회원국들의 동의, 동의로 합의문에 서명을 하였다고 로이터 통신은 밝히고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를 석탄에 의존하는 폴란드는 탄소 배출량 제로 목표 시점을 이천오십 년이 아니라 이천칠십 년으로 늦춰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벨기에 브뤼셀에서 이유 정상회의에서 이유 집행위원장의 음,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계획을 중점적으로 다뤘으며, 탄소 중립이란 지구 온난화를 유발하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대책을 실행해 실질적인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것이라고 의미하고 있습니다. 폰데어 라이엔 위원장은 이 계획을 지키기 위해 이유가 백억 유로 약 백삼십조 구천억을 지원할 것을 제시하였습니다. 문 정부가 벤치마킹했던 이유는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원전이 필요하다고 하였으며, 미국은 원전 수명을 팔십 년으로 늘리기로 하였습니다. 유럽연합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원자력 발전 비중을 낮추겠다는 기존 방침을 바꿔 유지하기로 하였으며, 원자력 발전 비중을 대폭 축소하기로 했던 유럽연합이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원전 가동을 유지하기로 방침을 바꿨으며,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서 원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미국은 원전의 수명을 팔십 년으로 연장해 원전을 더 쓸 수 있도록 하고 있으나 우리나라는 설계 수명이 삼십 년이며 월성 일 호기는 칠천억을 들여 계속 운전 십 년 승인을 받았으나 경, 경제성 축소했다는 의혹으로 감사원 감사 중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영구 정지를 확정하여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천십팔 년도 주요국의 원전 비중은 프랑스가 칠십일 점 칠 퍼센트, 스웨덴이 사십 점 삼 퍼센트, 스위스가 삼십칠 점 칠 퍼센트, 한국이 이십삼 점 칠 퍼센트, 미국이 십구 점 삼 퍼센트, 독일이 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유럽의회는 이천오십 년까지 유럽의 탄소 배출 총량을 제로로 만들기 위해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확대하는 내용을 담은 결의안을 지난달 채택하였습니다. 유럽의회는 또 결의안 오십구 조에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원전은 기후변화 목표 달성에 역할을 할 수 있고 유럽 전력 생산의 상당량을 확보할 수 있다고 명시하였습니다. 이유가 기후변화 대응의 원전의 역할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건 이번이 처음이며 이유 집행위원회는 이 결의안을 토대로 어, 내년 초 기후변화 대책인 그린딜 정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유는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전사고에 이어 이천십일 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사고가 터지자 안전성을 이유로 원전을 축소하는 정책을 펴왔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탈원전 정책도 이유를 벤치마킹하였으며, 하지만 지난달과 이달 초 잇따라 출범한 유럽중앙은행 이씨비와 이유 집행위원회 새 지도부는 기후변화 대응을 최우선 과제로 제시하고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서 원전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였습니다. 매일경제신문에서는 유럽의회는 유럽연합 정상들이 진통 끝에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그린딜에 전격 어, 합의를 하였으며, 월스트리트 저널 등은 이유 이십칠 개국 회원국 지도자가 십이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회의에서 이공오공 탄소 중립 달성 목표에 합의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다만 석탄 에너지 의존도가 높은 폴란드는 이번 합의에서 제외하였으며, 이유는 원자력 발전을 친환경 에너지로 인정하는 데 합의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동안 독일 등 상당수 국가가 원자력을 새로운 전력으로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기후변화의 주범인 탄소 배출을 막을 수 있는 대안 중 하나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십이일 유로뉴스, 에이에프피 통신 등에 따르면 각국 정상은 일부 국가에 한해 에너지 믹스에 원자력을 포함할 수 있도록 결정하였으며 환경 친화적이고 지속가능한 금융상품에 대한 분류 규정에 원자력이 포함될 수 있음을 시사한 결정으로 풀이된다고 하였습니다. 샤를 미셀 이유 정상회의 상임의장은 합의 직후 유럽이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최초의 기후 중립 대륙이 되길 원한다고 하였으며, 어, 폰데어라이엔 이유 집행위원장은 격렬한 토론이었다면서도 우리는 기후변화를 이겨내고 이것을 이유의 기회로 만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앞서 폴란드뿐 아니라 체코, 헝가리 등 화석연료에 크게 의존하는 동유럽 국가들이 탄소 중립 세부 방침에 반대하면서 합의가 무산될 것이라는 전망도 제기되었으나 이유 정상들은 남아있는 폴란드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년 유월 다시 정상회의를 개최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유 유럽 정상들이 온실가스 감축 위해 원자력 발전 필요에 합의했다가 오보인가 진실인가 대해서 첫 번째 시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구독 신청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신청해 주시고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한 문의사항은 공일공 삼공공삼 삼일구공, 다음 솔로몬 건설분쟁연구소, 솔로몬 부동산 컨설팅, 카카오톡 트위터에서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